네, 킹팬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회에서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정부에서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래서 대통령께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고 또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합니다.
그러니까 정부 여당이 도저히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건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질문드리는데 이제 노조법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념적이다라고 이제 보시는 것 같고 방송법에는 이념적인 속성이 좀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어느 정도는 저는 왜냐하면 민주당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물론 필요한 측면들이 있겠지만.
지금까지 저희 KBS 원주 FM 방송을 청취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KBS 원주 FM 방송은 하루 24시간 방송해 드리고 있습니다만 오늘은 저희 방송국 송신기 점검 관계로 여기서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은 새벽 5시에 시작됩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